네, 반갑습니다. 자, 포켓몬 리멘트 새로 나왔나봐요. 오발티크컬렉션. 예, 이게 그냥 이게 뭐야, 알 속에 있는, 네, 피규어 비넷 형식인데, 요게 이상하게 다른 것들보다 비싸더라고요, 리멘트인데. 그래서 세트 이거 다 살까 하다가 그냥 조금 더 비싸더라도 단품으로 두 개, 제가 갖고 싶은 거 두 개만 별도로 시켰습니다. 예, 근데 비싸요. <laughs> 단품하니까 몇천 원이 그냥 훅 붙더라고요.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이 없나? 자, 하나, 둘, 짠! 오! 어. 오, 귀여운 용, 꼬마용, 망나뇽. 자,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음, 테이블도 되게 작네요. 끼고, 어, 요게 잃어버릴 뻔했네요. 자, 끼고, 오케이. 어, 좀 헐겁습니다. 이거 어디가 앞이지? 자, 컨디션은 어, 괜찮은데 살짝 본드 자국이 살짝 보이네. 자, 인건비가 올랐나? <laughs> 자, 그리고 계란. 예, 색깔 이쁘네요. 음, 좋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투명 물이네. 음. 어, 여기 조금 다듬어주면 더 좋겠네. 나중에 다듬어 줄게요. 해서 꽂고. 맞나? 아. 어, 안 맞아. 이거 내가 못하는 건가? 여기 딱 껴지고. 이게 왜 안 맞지? 이게 올라가든가 내려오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바깥으로 감싸지는 겁니다. 위에를 보고. 야, 씨, <laughs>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야, 이거 어떡하지? 켜지고, 아, 됐다. <laughs> 자, 요렇게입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얘 너무 헐겁네. 아, 손볼 게 많습니다. 자, 요래서, 아, 요렇게 싹 들어가는 거네. 자, 어, 요번에 요거 손볼 게 좀 많네요. 자, 요렇게 하나 완성. 어우, 이쁘긴 이쁘다, 그죠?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자, 하나, 둘, 셋. 오, 보라색. 이번에 그 가디안이 이쁘다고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가디언은 무섭게 생긴 것 같아서, 예, 빠진 거 없고. 자, 따라큐. 어, 이번엔 파츠가 세 개네요. 계란 파츠가. 자, 우선 따라큐. 엄청 작습니다. 손가락만 해요. 한마디. 아유, 귀엽죠? 자, 이게 어떻게 껴지냐. 여기 이렇게 껴지고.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음, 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아, 요번에 요거 전체적으로 헐겁네요. 자, 완성. 따라큐. 이거 나중에 살짝 본드를 붙이든지 안쪽에 좀 고정핀을 좀 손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쁘죠? 예. 색도 펄이 들어가 있네. 근데 요런데 보면, 아, 이게 중국 공장이 조금씩 상태가 안 좋아지곤 있습니다. 리페인트 하면 진짜 이쁘겠네. 그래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에이, 요거 봐, 요거. 뭔가 안 이쁘네. 그죠? 자, 요렇게 두 개.
망나뇽 따라큐. 예, 턴테이블 샷으로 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